여러분, 오늘은 짠무무침을 무쳐보았습니다. 아이고, 여름에 짠무무침, 아작아작한 짠무무침, 짭짜름하니 입맛을 딱 사로잡죠. 그리고 소화도 무진장 잘 돼요. 무는 본래부터 소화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어, 어르신들도 요거 한 가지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 하신다고 짠무무침 무쳐와라 그러시거든요. 어떻게 무치면 이렇게 맛있는지 여러분 함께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짠무를 무쳐볼까 해요. 짠무는 옛날 어른들이 어쩜 이렇게 지혜롭게 세상에 소금에다 이렇게 절여놨다가 이렇게 한여름에 요거를 송송 썰어서 무쳐서 드시면 얼마나 소화도 잘 되고 맛있는지 몰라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짠무를 지난번에 어디를 무쳐가지고 갔더니 어떻게 무쳤는지 공개하라는 거예요. 제가 특별히 맛있게 한 것도 같지 않은데 아이고 너무너무 맛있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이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무 짠무를 짜다고 해서 여러분 물에다 오랫동안 담궈 놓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짠맛이 이미 다 빠진 다음에 양념을 하면 네 맛도 내 맛도 없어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꿀팁이에요. 여러분 너무 오랫동안 담궈 놓지 마시고요. 완전히 짜다 싶으면 물을 조금만 부어서 짜작, 채를 썰어서 물을 조금만 부으세요. 조금만 부어서 짜작짜작 할 정도로 한 시간만 올려주세요. 그러면 웬만한 짠물은 빠져요. 그리고 너무 짜다 그러면 무칠 때 조금 가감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꼭 짰어요. 완전히 꼭 짰어요. 꼭 짜가지고 여기다가 청양고추하고 마늘하고 당근채하고 넣었어요. 저는 파를 대신은 안 넣어요. 그러는 이유는 어, 파가 이렇게 좀 뭉그러지잖아요, 무쳐놓으면. 그래서 저는 청양고추만 매콤하게 색깔을 낼 수도 있고 매콤하게 돼서 청양고추를 넣었어요. 그리고 당근채는 요거 단 것이 여기 요거랑 짠 거랑 어우러져서 하나씩 집어 먹으면 아작아작 씹히면서 달큰한 게 맛있죠. 그래서 당근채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늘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넣을 것인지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어, 제가 여기다가 어, 참깨 갈은 것 듬뿍 한 숟갈 넣어 볼게요. 참깨를 이렇게 갈아서 쓰면은 뭐 묻혀놨을 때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참깨 갈았고요. 여기 통깨도 수북하게 한 스푼 넣어 볼게요. 그래도 뭔가 씹히는 게 있으면 더 맛있겠죠. 그리고 여기다 특별히 넣을 거 있어요. 요거 매실청인데요. 매실청이 이게 아주 오랫동안 된 거예요. 그래서 어, 금방 담았는 매실청 같지 않고 너무나 달큰하니 맛있어요. 한 삼, 사 년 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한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넣어 볼까요? 양이 많아요. 두 스푼만 넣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 완전히 짜기 때문에 설탕은 많이 넣지 않아요. 설탕을 조금만 넣으세요. 자, 자, 까서 조금만 넣었어요. 조금만 넣어서 한번 무쳐 볼게요.
음, 여름에 완전 밥도둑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서 무쳐놓으면 어찌나 맛있는지요. 아이고야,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맛이 조금 감해졌을까요? 먹어볼게요. 자, 이거 당근채 하나 넣어서 먹으면 아작아작 씹히는 게 맛있죠. 음, 어때요 여러분? <laughs> 아작아작 씹히는 소리 나죠? 아이고 맛있어라. 아주 간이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놓고 먹으면 아 밑반찬으로 최고예요 여러분. 제가 담아 볼게요. 아이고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어찌나 맛있는지요. 아, 그래도 여러분한테 보여줄 때는 화장 한 번 더 시켜야 되겠죠. 자, 화장 한 번 더 시켜서 아이고 맛있어라. 요거 <laughs> 짠무무침, 오늘은 맛있는 짠무무침, 완전 여름에 밥도둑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밥맛이 너무너무 좋은걸요. 네, 오늘은 짠무무침을 무쳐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인정숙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